83년 11월 1일 화요일 맑음. 아빠가 서울집으로 가셨다. 엄마는 장현에 가서 외할아버지 등산용 김밥 재료를 사왔다. 주혜는 먹성이 너무 좋다. 뚱뚱보가 될 소질이 보인다. 밤에는 1시간 30분 간격으로 젖을 먹는다. 방귀도 어른처럼 크게 낀다. 코감기에 걸려서 성냥개비로 콧구멍을 뚫어 주었다. 엄마가 너무 무지막지한 행동을 했나? 오메나. 83년 11월 2일 수요일 맑음. 앞집에서는 콩타작기 소리가 요란하게 들린다. 지금 오전 10시 30분. 주혜는 젖 먹고 기저귀 갈고 편안한지 혼자서 잘 놀고 있다. 내일이면 우리 집에 간다. 내일 집에 갈 준비물을 챙겨야겠다. 오늘의 육아일기 끝!